안녕하세요, 띠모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짠! 요 신화봇 야옹을 나눔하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나눔할 수 있는 게 아홉 마리가 있어요. 이건 제가 뽑은 게 아니라, 자, 여기 지금 세계 랭킹 삼 위를 차지하고 계시는 하루님께서 우리 띠린이들 나눠주라고 저한테 기부해 주셨어요. 원래 이분이 세계 랭킹 일 위에 있었는데 지금 업데이트 되고 지금 순위가 막 엎치락뒤치락 <laughs> 지금 계속 바뀌고 있어요. 어, 그래도 진짜 대단하시죠? 이분이 저한테 또 좋은 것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또 나눔 이벤트를 요즘 많이 하고 있죠. 이 야옹이 신화 등급이라 굉장히 잘 안 나와요. 그래가지고 지금 갖고 싶으신 분들이 아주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추첨으로 뽑아서 나눔을 할 거고요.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일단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이 영상 댓글에 로블록스 닉네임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, 당첨되고 싶은 이유 구구절절 안 쓰셔도 됩니다. 그거는 어차피 제가 보지도 않을 뿐더러 추첨기를 돌리기 때문에 당첨 확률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안녕!